오산에서 만취 상태로 운전하다 여섯 명의 사상자를 내고 도망친 이십 대 남성의 차량이 압수됐습니다. 음주운전 차량이 압수된 사례는 전국에서 이번이 처음입니다. 백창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오후 한 시 반쯤 오산시의 한 도로. 빠른 속도로 달리던 차량이 그대로 보행자를 덮칩니다. 이 차량은 사람을 치고도 일 킬로미터나 더 이동한 뒤 다른 차량과 부딪히고 나서야 멈췄습니다. 차량 운전자 이십 대 A씨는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이 퍼센트가 넘는 만취 상태로 운전대를 잡아 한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다치는 사고를 낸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경찰은 A씨가 초범이지만 음주운전자 차량 압수 기준에 충족하다고 보고 압수를 진행했습니다. 경찰이 악성 위반자 재범 근절 대책을 시작하며 강화한 압수 기준에 부합한 첫 사례입니다. 기존 압수 기준은 이전에 음주를 한 전력이 있는 경우로 한정됐는데, 경찰이 이달부터 다수의 사망자를 낸 사고의 경우 초범도 차량을 압수하도록 강화한 겁니다.
아, 이번에 압수된 차량은 이제 사상자가 다수가 있었고 또한 사고 이후에도 어, 도주를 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중대 음주운전 사망사고라고 보았고요.
압수된 차량은 몰수형이 선고될 경우 국고로 환수됩니다. 경찰은 음주운전에 이용된 차량은 범죄 행위에 사용된 물건이라는 점을 유념하고 음주운전자에 대한 구속수사와 차량 압수를 적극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백창현입니다.